안녕하세요. 안 팀장입니다. 자, 오늘도 기사님 인터뷰를 진행할 건데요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자기소개 간단하게 어디 사시는지, 나이, 그리고 창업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예. <clears throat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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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는 이제 뭐 쉬운 세 어떻게 많을 수도 있는데, 이제 선탑하신 기사님도 제 나이 때 시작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이제 뭐 한 육 년, 칠 년 정도 하셨는데, 그 사는 지역은 이제 경기 북부 동두천이고요.
음, 네.
그쪽 위쪽 부분은 제가 충분히 이제 길은 웬만한 길은 제가 많이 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충분히 이제 그 정도, 운전도 이제 운전도 경력도 좀 있고, 저, 저는 활동적인 성격이라 그런 거 저한테 굉장히 이제 맞는 그런 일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선택을 했습니다. <laughs>
지금 영상을 찍기 전에 많은 영상을 보셨다고, 정말 저 지입캐스터, 운수대통 티비 뭐 많은 걸 보셨다고 하셨는데 어떠셨어요? 영상을 보시니까?
확실히 좀 다 와닿은 그런 게 좀 많이 있었고요. 좀 진실되거나 이제 이게 제가 이제 가, 가장 많이 이제 이거 얻은 부분, 이제 그런 부분. 그래서 와서 상담을 해보니까 더 편하게 이제 제가 이제 계약을 하게 됐고,
네. 제일 재밌게 본 영상이 어떤 거예요, 사장님? 가장 도움이 됐다?
이 화물 쪽을 하시려면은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이게 입문 단계, 입문 단계 뭐 이런 거를 자세하게 설명을 많이 해주시니까 제가 모르는 부분에 이런 부분도 체크를 잘해서 설명도 잘 해주시고 좀 그렇게 해서 더 이해가고 확신을 갖게 해주는 것 같아요.
네. 조심해야 될 부분, 맞아요. 네.
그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이제 결정을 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. 네.
이제 사실 상담을 받고 좀 빠르게 결정을 하셨어요.
네. 예, 예.
선탑은 어떠셨어요?
선탑도 이제 그 기사님이 이제 되게 편하게 이제 대해 주신 분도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일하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되게 이제 빨리 제가 이제 캐치를 할 수 있었고, 그다음에 이제 저한테 좀, 아, 이거는 좀 저한테 좀 맞는 일이겠다 하고 해서 설명을 많이 해줄 때 충분히 이제 그런 부분에 이런 부분에 설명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이게 부담 없이 그냥 잘 탔습니다.
음. 네.
<laughs> 그래서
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?
방역 쪽으로 했어요. 이제 업장을 방문해서 제가 이제 관리해주는 그런 업을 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가지고, 예, 예, 문제 없습니다.
음. 네. 사실 사장님이 말씀하신 것만 들었을 때는 이렇게 막 어렵거나 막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건 잘 느껴지진 않거든요.
네, 네.
좀 웃으면서 말씀해 주셔서 그런 것 같으신데.
아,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다른 걸 비교를 좀 해보니까 여기가 좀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선택하게 됐습니다.
음. 네.
<laughs> 또 유튜브 상에도 되게 이제 다 둘러봤지만, 근데 이렇게 자세하게 이렇게 좀 이쪽 일을 빨리 할 수 있게끔 이제 그런 부분도 좀 도움이 많이 됐고 그렇습니다.
음.
<laughs>
많이 찾아보시기도 하셨을 거고, 막 찾아도 가보시기도 하셨나요?
네.
다른 곳을?
네, 예, 면접 딴 데 가봤습니다. 가봤는데 이제 대부분이 비슷하지만은 좀 알선서 쪽을 먼저 가서 그런지 되게 이제 실망감이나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, 그래서 아, 정말 이쪽 이, 이쪽 길이 이제 이런 거밖에 없나.
아.
그래서 이제 많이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우연찮게 이제 딱 보게 됐는데, 이게 뭐 한 개 본 게 아니라 계속 보게 되니까 이제 좀 더 와닿고 이제 이쪽 일을 선택해서 오게 됐습니다.
네. 어, 네. 네.
네네.
이제는 저희가 사장님한테 연락을 많이 드릴 거고 이제 저희와 해주시는데 저희 너무 잘 부탁드립니다, 사장님.
네. 네. 네.
저희도 네, 저희 이제 가족이 되셨으니까 뭔가 어려움이 있으셨을 때 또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답변해드리고 그런 거를 같이 이제 해 나갈 거고요.
저도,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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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제 구 년 동안 이제 하셨던 일을 오셨는데 그거보다 더 길게 저희랑 같이 해주시길 바랍니다, 사장님.
음. 네. 저도 감사하고요. 어차피 여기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런 부분도 미래적으로도 계속 연관이 있게끔 <laughs> 제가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만둘 때까지도 관리를 해주시는 부분이 그게 되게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좀 그렇습니다.
네.
<laughs>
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크게 생각은 안 나는데 이쪽에 몸 담은 이상 좀 열심히 자리 잡아서 이제 미래적으로 좀 제가 안정되게 빨리 자리 잡고 싶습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사장님, 이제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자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